안녕하세요. 설명리뷰 빈사부입니다. 우와, 이 벌써 장비 리뷰 시간이 돌아왔는데요. 오늘 장비 리뷰 네 번째 시간은요, 야외 촬영에서의 영상 장비 끝판왕 짐벌에 대해서 한번 리뷰해 보려고 하는데요. 짐벌이 뭐냐? 일단 영상을 흔들림을 잡아주는 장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실내 촬영에서는 그닥 필요 없는데요. 야외 촬영, 막 액티비티 하는데 영상을 찍으시는 분들이다 그러면 꼭 필요한 장비로 제가 지금 이 짐벌을 사용하시는 걸 보면 진짜 사고 싶으실 겁니다. 오늘 설명리뷰 장비편 DJI에서 나온 짐벌 오즈모 모바일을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네 번째, 자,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여러분 네 개 다 보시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자, 네 번째 짐벌 리뷰 스타트. 자, 이렇게 생겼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구성품, 파우치 굉장히 중요해요. 짐벌은 막 부서지면 절대 절대 큰일 나는 장비이기 때문에 이 파우치 꼭 넣어서 다니셔야 오래오래 사용하실 겁니다. 이게 짐벌 본체고요. 그리고 밑에 받침대 요거 따로 사야 되는 거고요. 배터리도 원래 하나 들어있는데 따로 또 하나 더 사셔야지 하나가 더 생기고요. 그 다음 충전선인데 요거 잃어버리시면 큰일 납니다. 2만원이에요. 이게 뭐라고? 그냥 막 다른 선들이랑 호환되는 게 아니라 딱 이 짐벌용으로 딱 이것만 나왔어요. 이 나쁜 2만원입니다. 잃어버리면 큰일 나요. 오즈모 모바일이라는 제품이고요. 일단 핸드폰하고 짐벌 그냥 연결만 한다고 되는 건 아니고요. 어플리케이션을 설치해야 되는데요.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 가셔가지고 DJGO라는 어플리케이션이 있는데요. 실행하셔가지고 이제 짐벌이랑 연동을 하면 바로 촬영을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뒤에 나사 요거를 일단 끝까지 푼 다음에요. 핸드폰을 장착하고요. 예, 이렇게 하면 장착 끝납니다. 짐벌이 이렇게 카메라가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무조건 꼭 꽉 조여서 장착을 하셔야 되고요. 일단 안 빠지는지 체크하신 다음에 전원을 켜고 Connect Your Device를 누릅니다. 오, 신기하죠? 방금 움직였어요. 움직였어요. 그러면 이제 DJGO에서 따로 이렇게 카메라 어플이 실행되게 되고요. 촬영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오, 이렇게 움직여요. 짐벌의 기능을 좀 설명해 드릴게요. 그냥 촬영하실 때 이게 정말 부드럽게 움직여요. 이런 식으로. 우와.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야외 촬영을 할 때 만약에 뛰어다녀야 된다. 그럼 뛰어다니면 전혀 흔들리지가 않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영상 장비의 끝판왕이라고 저는 말을 하고 싶네요. 영상을 그냥 찍는데도 안 흔들린단 말이죠. 이렇게. 아까 제가 같이 구매했다던 이 받침대 이렇게 장착하는 거고요. 용도는 무엇이냐? 용도는 이게 타임랩스라는 기능이 있어요. 이거 짐벌을 가만히 놔둬야 되는데 손을 잡고 있으면 너무 힘들단 말이죠. 타임랩스는 더군다나 뭐 1시간이나 2시간 이렇게 촬영하는 게 많은데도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가만히 둘 수 있으라고 만들어진 받침대고요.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만 보니까
잘 모르시겠죠? 그래서 제가 지금 녹화를 할 테니까 어떻게 카메라가 움직이는지 한번 이제 넣어 드릴게요.
이렇게, 오, 부드럽죠? 오, 움직임이 너무 부드럽습니다. 오, 예, 요런 식으로 짐벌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타임랩스 기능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이 중에서도 멀티 타임랩스라는 기능을 보여드릴 거예요. 시작점과 끝지점을 정해주면 카메라가 알아서 쭉 움직이면서 막 그 예능에서만, 여행 예능에서만 볼 수 있었던 그런 타임랩스를 우리도 직접 찍을 수 있는 그런 기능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자, 우선 포지션을 잡을게요. 저는 이쪽 부분에서 시작을 해서 그러면 장면 추가 이렇게 누르셔서 장면 추가를 하신 다음에요. 배터리 부분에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시작 지점과 끝 지점이 정해지게 되고요. 출발을 누르시면 이렇게 이동하면서 타임랩스를 찍게 됩니다. 스타트 눌러볼게요. 자, 이렇게 보셨죠? 제가 맨 처음에 설정해준 시작 지점과 끝 지점 이렇게 쭉 이동하면서 타임랩스를 찍는 방금 그걸 보셨는데요. 이렇게 이런 다양한 기능들이 있고요. 일단 짐벌의 제일 좋은 기능은 일단 찍는데도 안 흔들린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배터리 타임에 대해서 궁금해 하실 텐데요. 일단 한 번 충전을 하면 4시간 사용하실 수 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두 개를 지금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한 번 이제 두 개를 갖고 밖으로 나가면 8시간 동안 촬영을 할 수 있습니다. 솔직히 이거 짐벌 들고 다니면서 밖에서 4시간 동안 영상 찍으면 사람이 너무 피곤합니다. 너무 길다고 해서 그렇게 도움이 되는 거는 사실 아닐 거예요. 왜냐면 한 번 나가서 영상 찍는 시간이 뭐 정해져 있기 때문에 오래 사용 가능하면 사용 가능할수록 충전 시간도 늘어난다는 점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충전 시간은 사용 시간에 비례한다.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이 짐벌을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제일 좋은 점은 간지가 난다는 점. 얼마나 신기합니까 이게. 저는 진짜 처음에 샀을 때 너무 신기해가지고 맨날 갖고 놀았어요 이렇게. <laughs> 여러분들 짐벌 고르실 때 꼭 가성비가 얼마나 좋은가 그 정도만 생각하시고 구매하신다면 절대 실패할 경우가 없을 겁니다. 오늘 이렇게 저는 오즈모 모바일이라는 짐벌 리뷰를 해봤는데요. 여러분들에게 짐벌 선택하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드리자면 장비 리뷰 이제 네 번째 이 짐벌까지 마치게 되면서 4주간의 약 한 달이죠. 한 달간의 그 길고 길었던 장비 리뷰 이제 막을 내리게 되었는데요. 팁을 드리자면 드릴 수는 있겠지만 이제 너무 길어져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다른 리뷰 영상도 보셔야 되니까 이렇게 딱 적당하게 4개 정도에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장비 리뷰 총 4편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맨 처음에는 장비 소개해주세요 댓글 하나 때문에 시작한 영상이지만 저도 이렇게 찍으면서 여러분들에게 장비에 대한 이런 지식을 나눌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모든 영상 만드시는 분들 화이팅! 그럼 오늘 설명리뷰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
다음 우리가 설명 리뷰할 제품들을 골라주세요. 댓글로 적어주시면 제가 꼭 읽어본 다음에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꼭 잊지 마시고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프로 설명러 빈사부였습니다. 피스.